왜 안 뛰지? 아, 뺏었는데 아쉽다. 아, 저기 시소코 너무 꾸져요. 아저씨 시소코 파세요. 오, 저걸 골을. <laughs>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. 드래그백 나도 하고 싶다. 알고도 못 뺏는다고? 와, 개빠르다 진짜. 저게 손흥민이구나. 오, 이씨, 이씨 수비. 그러다가 뺏을 수 있을 것 같을 때 그때 디안에 봐봐, 저렇게 하면 역공작 건다. 와, 뭐야 저거. 가지고 걔 망했고. 오케이. 약간 포그바도 안 잡히고 공격수로 잡히냐. 공격수도 저기까지 달려가서 압박을 해야 돼? 야, 못 쫓아가. 와, 신났네, 신났어. 뭐 공을 못 뺐냐? 아, 더블유 하면 공 못 받아. 선수 바뀌어도 실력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네. 아니, 이거 내 공인데 왜 저기로 가냐? 왜? 뭔데? 뭔지는 설명을 해주고 해야지 납득이 가지. 그냥 심판이 내 거 뺏었는데? 아, 아깝다. 와, 시소코 미쳤다. 하고 얘한테 주고 가운데 주고 다 눈에 보이는데 못 쫓아가. 얘 위에 주고. 어.
와, 개 좋다. 후급 얘 가운데 주겠지? 그럼 나 속도를 못 쫓아가고 구경하고. 어? 저 우리 선수인데? 우리 선수가 저렇게 빨라? 와, 넘어뜨려도 같이 안 죽는다. 선수가 뛰어나니까 부럽네. 뭐야, 이렇게 먹혔어? <clears throat> 근데 옵사가 없는 거라서 빗 맞은 것 같은데. 누군지 모르겠고. 예, 옵사가 없어서 그냥 가볍게. 어? 큐디. 얘가 속도는 느린데 슛은 팔십이더라. 옵사 없어요. 그냥 더블유. 제 레반도프스키한테 먹힌 건 안 나와요. 쟤한테 줄라 했는데 딴 애한테 먹었지. 사 대 이 승. 이거 큐에스하고 들어가고 그 들어간 거 이용해서 그대로 속도 살려서 골. 아, 근데 이거 거래 불가 아니야? 이거 어떻게 내려? 내려봐. 안 올라가지. 거래 불가야. 양쪽 뭐가 다른 거지? 아, 어? 올, 올라가진다. 어? 개꿀? 뭐야? 이거 판매가 되는 게 개꿀이지. 지금 이거 하는 이라 삼천? 어? 능력 좋네. 골라야 돼? 뭐가 비쌀까요? 우선 둘 중에 하나거든요? 둘 중에 하나인데 얘는 이피엘에 인기가 많고 얘는 능력치가 좋아. 얘는 얘 속도 느려서 별로일 것 같거든? 얘가 만능일 것 같은데? 틸리만스 내려두고 가져갑시다. 아유, 거래 불가야? 뭐 쓸모없지. 뭐가 더 비싼지. 칠천오백 원 뽕을 뽑을 수 있지. 음, 이 세 명으로 칠천오백 원을 벌어야 된다는 소리죠. 이천 원. 음, 음, 안 탈 것 같다. 피지컬 좋은데? 비싸 보이는 애는 없네. 어, 코인 없어.
갑니다.
뭐야?
왔어.
주술이야?
갑니다.
뭐야, 뭐야, 브라질! 브라질! 씨엠! 누구야? 아! 씨발! 얘 누군데? 누군데, 씨발! 아, 쟤 개똥손이었네, 아.
다음, 다음. 일단.
야, 방금 거 오, 오천 원 날린 거야. 아, 씨발, 형 진짜. 오케이. 아, 이거, 이거 세작 가는 게 나은 것 같은데. 이상한 주술 같은 거 하지 않아. 그냥 무덤덤하게 받아봐. 딱 그냥 앉아가지고. 그냥. 하. 아, 씨발, 한숨 쉬면 안 된다. 아, 부정 탔어. 아. 내, 내, 만원, 씨발. 내. 가운데에서 측면 스투피스 쫙 연결되고 그대로 크로스 들어오는 거 바로 발리슛. 딱 연결되고 공 잡고 툭툭 치다가 가바차기. 이게 역습의 정석이지. 땅. 철로. 측면 뿌려주고 큐에이 크로스 그대로 침투해서 헤딩. 이거는 리어 오졌다. 딱 들어간 거 보고 터치 바로 발리슛. 빵. 헛발질 하면서 반다이크 비비지만 어쩔 수 없. 처음에 뜨는 게 일 레어인가? 이건 맨날 테두리는 좋아. 근데 형광등에서 이게 골든 레어인가? 오, 속도 빠르니까. 아, 근데 이거 오킹에서 본 거 같아. 이거 표정 똑같이 따라하는 거 본 거 같은데. 아, 재물 갖췄고. 솔직히 아이콘까진 바라지 않고. 아이콘이 뭐냐. 그냥 팔십삼짜리 하나 줘라. 어? 노란색. 오, 김어띠. 세르비아? 시, 아, 씨디엠이면 갠데. 아, 속도 구백이야. 아, 마티치 기대했는데 마티치 너무 느려서 안 쓰려나? 어, 그래도 팔십삼 원한다고 하니까 바로 줬네. 그럼 받자마자 터닝 바로 슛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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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슛. 스루 패스 이대. 어, 레어 아이템이잖아. 하나, 세 개. 그리고 이거는 실버 선수가 섞여 있다. 아, 근데 실버 여섯 명이면 좀 에반데. 선수가 있는 게 좋지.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아, 원래 이거 하나만 질르려 했는데. 아, 선수 많은 게 좋. 그래, 이거 가자. 아까 운 타디치에 다 써가지고. 어, 안 좋은 것도잖아. 어? 페드로? 아이템이 얼마 주려나? 아, 여섯 명. 아까 거. 어, 근데 좋은 선수도 위주로 많이 나왔네.
이런 게 비싸려나? 야, 이거 장면 좀 다시 보여주면 안 되냐? 야, 봐봐. 나 태클했어. 그다음 갑자기 지가 와. 그다음 걸려. 야, 골 장면도 봐봐. 차. 골대 맞아. 그 다음에 수비수 바꿔줘. 근데 이미 넣었어. 여기서 접고 크로스 침투 교체 바로 발리슛. 아, 왜 이렇게 인사를 길게 해? 뛰어가는 애를 하고 가슴 맞고 바로 발리슛. 공터치가 좀 길어가지고 툭툭 치고 바로 감아차기.